근데 뭐 하나 얘기해 드릴까요?
뭐요?
이건 시작에 불과해요.
김찬혁은 과연 학창시절에 짱이었는가? 그 의혹을 이제 드디어 해명하고자 직접 옹졸하게도 시흥에서 자기 졸업 앨범들을 가져왔습니다.
근데 일단 댓글에서 봤잖아요. 위험.
아, 댓글 그냥 아이 그 장난치는 거야 애들이.
아니 그러니까 장난 칠십 퍼센트, 거기에 삼십 퍼센트는 진짜로
저희가 지금 말하고 있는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.
짱이면서 트렌드에 앞서간 게 그거 유명한 거 알죠? 의정부 고등학교 졸업 앨범이 되게 유명하잖아요. 컨셉 사진으로. 이천오 년에 제가 처음 시작했어요.
음.
만수르 컨셉. 그게 다 해서
여러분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.
만 원짜리가
사진이 흑백이 아니에요. <laughs> 있잖아요.
아니 아니야, 뭐 얼마 차이 난다. 그리고 만 원짜리가 옛날 지폐.
첫 페이지를 열자마자 찬혁이 형이 여기 있죠?
그쵸.
어, 실제로 선도부였다는 거죠.
원탑.
고등학교 졸업 앨범은 여기까지만 합시다. 보통 아, 그러면은 여기까지만 볼게요.
아,
어, 몇 반이었어요?
제가 이제 이 반.
이 반.
이 반.
아니, 반이 몇 개 없네요.
아, 반 엄청 많아요.
선생님이 더 많은 것 같은데 학생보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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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어딨죠?
아니죠. 저 일 반이었네요. <laughs> 진짜 삼 학년 일 반.
아, 하긴 너무 오래.
아, 여기 있네요.
자, <laughs> 고등학교는 빠르게 보고 끝내겠습니다.
<laughs>
빠르게 보고.
아니 그래 애초에 이 머리가 이
알겠습니다.
이게
머리가
까마귀의 싹이 보이죠, 여러분? 이쪽으로, 이쪽으로 까마귀의 싹이 보여요. 정말 짜증나는 걸, 아니, 나 짜증나는 걸 발견했어.
왜요?
이 새끼 졸업 앨범 찍는다 했는데 지 혼자 교복 입고 왔어요. 지 혼자 교복 입고 왔어.
아니죠. 아니죠. 얘도 교복, 교복인데.
지 혼자, 지 혼자 교복 입고 왔어요. 이 여름 더운 여름날에. 알겠습니다. 졸업 앨범, 고등학교 졸업 앨범은 사실상 사람이 돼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별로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대흥 대흥 중학교
그쵸 그쵸 그쵸.
그쵸.
이천이 년 월드컵 월드컵이 있던 해입니다.
와. 와.
와. 여러분 이거는 흑백일 수도 있어요. <laughs> 몇 반이었어요?
아, 선생님, 저희 담임 선생님 여기 있네요.
아, 삼 학년 이 반. 삼 학년 이 반 나왔습니다.
여기서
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?
아니, 중학교 때는 원래 애띠 애 뛰는 거예요.
아니 아니 제가 뭘 하나 발견했는데 보통 또래 애들보다 시커매.
진짜?
그리고 심지어 얼굴도 커.
얼굴 좀 가려줘요.
같은 또래
아니에요.
돌려주세요. 돌려주세요.
친구들인데.
아니에요. 아니에요.
와, 이거는 저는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. 형 옛날에 햄버거 몇 개까지 먹나 했잖아.
응.
이 새끼가 확실히 더 잘 먹어.
이 새끼가, 이 새끼 보세요.
와. 와.
얘는 햄버거를 몇 개를 먹는 수준이 아니라 남의 거, 남의 거를 어.
남의 것까지 뺏어먹게 생겼어. 와, 볼밥.
그리고 그리고 딱 봐도 딱 봐도 중삼 때도 신발 주머니 들고 다니게 생겼어.
와.
아이.
그리고 학교 앞 오락실에서 형들한테 야 찐빵 개새끼야 일로와 한 다음에
와.
아니 이렇게 안 생겼는데? 아니 원래 이게 얼굴이 이렇게 됐네?
와. 어, 어마어마 어마어마하시네요.
<laughs> 어, 안 이랬었는데.
이야.
어. 근데 뭐 하나 얘기해 드릴까요?
뭐요?
이건 시작에 불과해요. <laughs> 제가 미리 보고 왔는데 그나마 이게 괜찮은 편인데 놀라지 마세요.
아
<laughs> 자.
봐봐.
근데 이게 이게 더 이게 제일 최고 난이도야.
이 꼴로 짱이었다고 형이. 그것만 말해줘. 이 꼴로 짱이었다고.
반에서 아무도 나를 대적할 수 없었어.
앞머리가 안 보이는 거예요?
어, 그렇죠. 눈빛을 안 보이는 거지. 주먹이 빨리 나가야 되니까.
지금보다 앞니가 컸어요. 지금보다 앞니가 컸어요.
<laughs> 어떻게 이가 줄어?
이가 좀 줄었어요, 나이 먹으면서. 사실 김찬혁의 졸업 앨범은 맛보기였고, 왜 오늘 영상을 저희 집에서 찍겠습니까? 천안 북중학교.
너네는 얼마나 얼마나 너네 얼마나 중학교 때 잘 나갔는지 한번 보자.
우와, 나 근데 기억이 안 나. 아, 중학교 때 얼굴이 기억이 안 나. 그 앨범 사진 기억이 안 나.
아니, 제가 많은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고등학교를 검정고시로 나왔기 때문에 중학교 졸업 앨범이 마지막입니다.
네. 중학교? 오.
지민아 잠시만, 나 잠바 좀 벗고 찍을게.
덥지?
어.
십오 년 전이라는 점 감안해 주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와.
우와.
이야, 김지민!
깝치고 있네. <laughs> 에휴. 몇 반이었어요?
삼 학년 이 반, 예, 이제 이경애 선생님 아래에 제자들이 인물이 걸출한 애들이 몇 명 있습니다.
음. 음, 그래요.
그쵸, 그쵸, 그쵸.
보여드릴게요. 저부터 보여드릴게요. 저부터. 아직 아 이런 거 보여주면 안 돼.
아,
아니 나부터 공개를 해야 돼. 나부터.
안 돼!
아, 누가 아니
나부터 보여줄게. 나부터 들어와. 아 저예요 그냥.
야, 아니 김지민 이 새끼, 아 근데 이 새끼는 지 잘 나왔으니까 지금
야, 씨. 뭐야, 귀엽잖아.
저.
다 까는 거 아니야.
어.
성장이 안 했네.
그치 뭐.
성장이 덜 됐어. 안 됐어. 원생이 새끼 같은 느낌.
야, 그래 너 어떡해? 너 지금 중학교 때 얼굴 기억 안 나지?
어. 아니, 이, 어, 거지 같은 건 알아.
나 지금 보자마자 났어 지금.
여
일단 일단
키가 크죠? 저는 키가 컸어요.
누군데 누군데?
그 다음 나올 사람이 박준영이기 때문에 단체 사진에서의 박준영을 공개하겠습니다.
어.
일로 오세요.
어.
빨리 오세요. 아유 준영이 진짜 시, 슬퍼할 것 같은데. 여기 애기 애기 애기.
<laughs> 애기, 애기.
진짜 애기였지.
아, 송원신부터 등장할 줄은 몰랐다.
야, 송원씨.
자, 박준영부터 갈게요.
아, 준영이 나왔네요.
박준영부터 갈게요.
준영이 나왔네요.
왜냐면 이거는 송원신이 미친놈이라서.
젠장할.
이때가 키가 백십구.
이때면 그럼 그때 그 얘기가 확실하네. 너한테 맞고 다녔었던 게 확실하네.
어, 진짜라니까, 진짜.
이, 어, 이 정도면
이게 왁스 발라서가 아니고 대가리를 이쪽으로 밟혀서 이렇게 쓸린 거야, 머리가.
아, 이 정도면 맞고 다녔고 그 오락실 밑에서 그 동전
어.
와.
줍는 게 딱 이게 그려지네.
음.
송원씨.
다 다가가요?
야.
송원신. 송원신. 아.
야.
아, 그래도 얼굴에 있긴 있네.
아,
개촌티나게 생겼다.
여기 이 둘이.
아 짜증나. 난 벌써부터 사갔었네.
이 둘이.
와. 그 다음에 김태용이랑 난가?
음.
내가 삼 학년 오 반이었던 것 같았는데?
와, 되게 덥다.
너 오 반.
김태용이 육 반. 어, 김태용이 육 반이었을 거야 아마.
김태용도 별로 안 웃기니까 그냥 빠르게 갈게요.
이때가 태권도 시절이었나?
아니야 아니야, 그만뒀을 때야.
아니 아니. 별로 별로 안 웃겨 김태용은.
어딨어?
뭐 얘도 얘 훈남이에요.
김태용은 이게 살찌기 전이라. 응.
괜찮네. 아, 여기 있네.
어.
여기 봐요. 술을 많이 먹어가지고 중학교 때도 넥타이, 넥타이가 풀어져 있죠.
아, 아, 태형 이거 귀- 귀엽네.
음.
정상이었네.
음. 아니, 찬혁이 형만 먼저 보여줄게.
<laughs> 지난이?
뭐지, 기억이 안 나.
야, 아니 얘가 왜 이렇게 어두워 근데?
따로 멘트도 준비했어. 자, 들어오실까요?
네.
분명히 외계에서 외계에서 왔어요.
와.
외계에서.
<laughs> 야, 지난아 너. 야.
야, 바지, 야, 바지 통과.
바지통 바지통 십 십이 인치.
확실히 다르죠?
자기 자기 혼자 하복 바지. 이게 불만이 많던 시절. 엄마가 아침마다 요거트 챙겨주던 시절이거든요. 왁스도 너무 많이 발라버린 나머지 거의 민들레 홀씨 날리듯이.
아, 근데 이 머리가 유행이었습니다. 아까 태용이 머리 보셨죠?
그럼 원신이가 뭐가 돼?
원신은 그냥 이 새끼는 그냥 찐. 와, 나 근데 지금 생각나. 이렇게 생겨 먹었냐?
이거를 썸네일로 쓸까? 이렇게 영상?
아니 왜?
와, 좋다 좋다 좋다.
십오 년 전 그날 무슨 일이 있었던가.
잠깐만요. 삼 초만 있을게요.
이제 뭐,
와, 나 왜 저렇게 생겼냐?
뭐 사실상 거의 끝났고요.
누구 있죠?
이제 부록, 본편보다 웃긴 부록 보여드릴게요. 이제 형 아직 지금 이걸 보지 마.
누군데?
아이, 말이 좀 재미없지. 찾아야 되거든. 어.
내가 또 아는 사람이?
누군데?
부록.
아, 보러?
본편보다 웃긴 부록.
어.
준비.
누구지? 아, 방댕이!
아?
방댕이!
아니, 이거 뭐야?
귀엽죠?
<laughs> 아니,
나 이 얼굴은 기억나.
와, 나 지금 기억났어.
아니 머리랑 표정이랑 이거 뭐 진짜.
이때도 반사균이었어요. 이때도 반사균.
태극전사 느낌이네.
야, 부럽 웃겼다.
야, 방댕이 없지 이제.
이제 없잖아.
중학교 때 같이 나온 애들은.
어. 얘가 얘를 이긴다고? <laughs> 얘가 얘를 이긴다고?
와, 나 중학교 때 이렇게 생겼었구나.
눈매가 진짜 싸납네.
딱 봐도 지가 커서 뭐 될지 모르는 얼굴. <laughs> 아직 확고한 꿈이 없는, 하루하루 그냥 학교만 나오는 새끼야 표정이. 하지만 누구보다 학창시절에 학교 활동에 열심히 했다는 점.
어, 그래?
그 저는 인증했어요. 나한테 대가리 밟히지. <laughs> 아니 이건 누가 봐도 밟혔죠?
어, 웃으면 안 돼.
밟, 밟힐 만한 그거였죠.
이때는 준영이가 질만했네.
음.
어.
원신 원신이 누구보다 밝다.
준영이가 잊고 있었네.
되게 되게 밝아. 얘네들이 커가지고 훌륭한 사람 됐대.
아니야. 근데 김신아는 지가 커서 뭐 될지 몰랐다니까 아까 얼굴.
와.
왜 이렇게? 야, 와이프한테 허락받고 전화 올 때 전화해. <laughs>